자, 구 번 문제 봅시다. 어, 문제 조건들 쭉 나와 있는데 지금 여기서 요 티원, 티투에 대해서 어쩔 때는 이 점 사고 어쩔 때는 이 점 사인데 지금 여기서 일로 넘어갈 때가 수축인지 이완인지에 따라서 이 값이 바뀌거든. 요거부터 해볼게. 위에가 이 점 이라고 가정을 하고 여기가 이 점 이라고 가정을 하고 B가 이 점 사가 되면 오답으로 빠지거든. 어, 그 오답이 되는 이유를 먼저 찾아보자고. 지금 두 개가 더한 값이 나왔는데 더할 수 있는 조건은 기역 더하기 니은이 있고 기역 더하기 니은 조합, 다음에 기역 더하기 디귿 조합, 다음 니은 더하기 디귿 조합 이렇게 있거든. 그럼 문제에서 지금 이게 영 점 이가 추가된 거잖아. 그 말은 왼쪽으로 플러스 영 점 일 넘어가는 거고 오른쪽으로도 플러스 영 점 일 넘어간다라고 생각하고 하는 거거든.
예.
그러면 우리는 반쪽에만 지금 관심 갖고 볼 거니까 기역은 영 점 일 추가되고 니은은 영 점 일이 빠지고 디귿은 영 점 이가 추가될 거야. 이렇게. 요건 되지? 일과 삼을 기역 니은이라고 가정을 하자고 먼저. 그럼 이게 기역 더하기 니은이라면 C 값은 뭐가 나와야 돼? 이 값은 팽창하더라도 변함이 없지. 그러니까 여기가 영 점 팔이 나올 거야. 그러면 여기도 영 점 팔이 돼야 되거든. 두 개의 차를 봤는데 육이, 영 점 육이 더해줘야 돼. 두 개의 차를 봤는데 이 중에서 두 개를 잡아서 빼. 근데 영 점 육이 더해질 수 있는 경우가 있어? 없는 거야. 그러니까 이걸 버릴 수가 있다고. 요 경우를. 그럼 두 번째 기역 더하기 디귿이라고 생각을 해봐. 기역 더하기 디귿이면은 총 얼만큼 더해지지? 영 점 삼이 더해지는 거지? 그럼 이 자리가 일 점 일이 나와야 돼. 그럼 여기도 C, 여기도 C니까 오른쪽도 일 점 일이 나와야 되거든? 그럼 둘을 뺐는데 영 점 구가 더해질 수 있는 건 더더욱이 없지. 이 정도 눈, 이 정도 봤으면 이제 니은 더하기 디귿도 이 자리가 지금 영 점 일 더해지는 거니까 여기가 영 점 구면 여기도 영 점 구거든. 빼갖고 영 점 칠이 증가할 수 있는 경우도 역시 없다는 거야. 그 말은 파란색 경우가 처음에 잘못 선택했다는 거지. 음. 그럼 요걸 지우고 이제 빨간색 경우로 바꿔볼게. 이걸 지우고 이번에는 요렇게 간다라고 하고 해보자고. 이 점 사에서 이 점 이로 간다. 그럼 여기가 이 점 사였고 여기가 이 점 이라고 생각을 한 다음에 역시 기, 그러면 요걸 바꿔야겠죠? 이걸 바꾸면 이쪽으로 이제 영 점 일이 빠지는 거야.
빠지면 빼기 영 점 일, 여긴 더하기 영 점 일, 여기는 빼기 영 점 이가 되겠지, 이렇게? 음, 그 상태에서 여기부터 보자고. 일과 삼을 더한 게 기역 디귿 조합이라고, 기역 니은 조합이라고 해봐. 기역 니은이면 똑같이 여기 영 점 팔 나와야 돼. 그리고 씨씨 똑같으니까 오른쪽도 영 점 팔이지? 둘의 차를 봤는데 육이, 영 점 육이 더해질 수 있는 경우는 역시 없어. 그럼 두 번째 경우, 어, 니은 기역 디귿으로 보자. 기역 디귿을 더하면은 영 점 삼이 빠지지. 그럼 이 자리가 영 점 오거든? 그럼 여기도 이제 영 점 오가 나오는 거야. 그럼 둘을 빼갖고 영 점 삼 더해진 거지. 빼서 영 점 삼 더해질 수 있는 거. 여기다가 이거 빼면 영 점 삼 아니냐? 맞지? 여기 실은 그 조합인 거거든? 그 말 나온 김에 니은 디귿 왜 안 됐는지도 보자. 니은 디귿의 합이라고 치면 빼기 영 점 일이잖아? 그럼 빼기 영 점 일이면 여기 영 점 칠이지? 그럼 여기도 영 점 칠이겠지? 그럼 영 점 칠, 즉 빼갖고 영 점 오가 될 수 있는 경우, 영 점 오가 더해질 수 있는 경우가 지금 없다고. 그렇기 때문에 우리한테 맞는 조합은 요 조합이 되는 거야. 경우의 수 찾는 거 알겠어? 다 보여줬어 지금 안 되는 경우. 음, 그렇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이거고, 만약에 문제를 풀 때 이걸 먼저 간 다음에 이 조합에서 얻어 걸렸으면 뭐 문제를 빨리 풀 수도 있는 건데, 우린 지금 연습하는 과정이니까 다 안 되는 이유 하나씩 하나씩 체크하면서 보자고. 그럼 여기다가 이제 초점을 두고 볼게. 얘가 영 점 오가 되려면 아까, 아까 말했다시피 여기가 지금 더해, 더하기 여기서 일로 갈 때 플러스 영 점 삼 된 거잖아? 빼서 영 점 삼 될 수 있는 건 니은 빼기 디귿이지. 어. 그래서 여기가, 아이고, 여기가 니은이고 여기가 디귿이 되는 거야. 니은 빼기 디귿이 영 점 삼 나오는 거야. 그러면 여기가 디귿이니까 어, 여기는 기역이 되겠지? 그럼 정리. 요 디귿 값이 지금 나와, 어, <clears throat> 어, 디귿 값이랑 니은 값 여기 쭉 있을 때 여기다가 이제 수, 실제 숫자를 좀 집어넣어 볼게. 어, 둘의 차이가 영 점 오잖아? 니은이랑 디귿의 차이가 영 점 오. 아, 뭐래 뭐래. 영 점 이. 그 다음에 기역 디귿 더한 게 영 점 팔. 다 더하면 이 점 사. 여기 다 더하면 이 점 사고, 그 다음에 어, 여기서 기역이랑 디귿 요거 더하면 영 점 팔, 이에다가 일을 빼면 영 점 이니까 디귿보다 니은이 영 점 이가 크다.
얘보다 얘가 영 점 이가 크다. 어, 여기서 이게 바로 나와야 되는데
다 더해서 기역,
다 더해서
기역 더하기 니은.
음, 해볼게. 잠깐만. 다 더하면 남는 게 지금 기역 더하기 니은만 남네. 이게 지금 일 점 영이란 게 되지? 어, 그러면 요 가운데 값이 여기서부터 여기가 일 점 영이라는 게 구해졌네. 음. 그럼 이쪽이 일 점 영이지? 그럼 가운데가 영 점 사. 요거 기반으로 시간이 흘렀을 때 티원에서 티투로 흘렀을 때 값이 이가 빠지면 돼. 영 점 이가 빠지면. 그럼 여기가 영 점 이가 빠지면 영 점 이지 이거. 맞지? 그 다음에 여기가 줄어드는 건 영 점 일만큼 줄어드는 거지? 아까 구하는 거 근데 좀 마저 구해봐야 되는데.
기역을 영 점 사
음.
니은이 이제 영 점 육으로.
그걸 구할 수 있는 방법이
왜냐면 디귿 기역이 이미 나와버려가지고 그걸 왜냐면 저희가 디귿을 영 점 사로 구했잖아요.
음. 어, 그렇지. 그럼 디귿 기역이 영 점 팔이니까 디귿이 영 점 사. 그럼 기역이 영 점 사. 여기에 영 점 사. 그럼 여기가 영 점 육이겠지, 이렇게? 여기 영 점 육, 여기 영 점 사. 그럼 여기서 일로 넘어가는 과정에서 요 자리는 영 점 삼이 되겠지. 그 다음에 여기는 영 점 칠이 될 거고, 여기 영 점 칠, 영 점 삼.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 점 이 되는 거지. 문제에서 원하는 거 이제 다 구해봤고, 기역 이는 니은이다라고 나왔는데 아까 확인해봤잖아, 니은이라고. 다음에 티원일 때 에이디의 길이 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더, 더해주시면 돼요. 그럼 요거 더하면 일 점 이구, 이거 더하면 일 점 육. 일 점 사가 아니고 일 점 육. 디귿에서 티투일 때 기역의 길이는 했을 때 아까 영 점 삼 나왔지? 다음에 디귿의 길이는 하고 물어봤으면 이게 영 점 이란 말이야. 그럼 길다라는 표현이 괜찮죠? 음. 이렇게 구하시면 됩니다.